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애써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아멘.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젯밤은 통쾌한 밤이었습니다. 어쨌든 일본한테 축구를 이겼다. 2대1로 역전승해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배드민턴 안세영 선수가 무릎에 부상을 입고 투혼을 발휘해서 중국 선수를 제치고 금메달을 땄습니다. 안쓰럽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대한민국이 참 대단한 나라다. 정치만 제대로 돌아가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다른 부분은 우리 민족에 희망을 주지 못해요. 정치도 경제도 지금 암울하고 어두운 그런 상태인데 우리 기독교인만이라도 이 땅 위에 희망이 되었으면 참 좋겠는데 그런 소망을 가슴에 품고 우리는 비전을 가슴에 품고 작은 불꽃이 되어서 우리 주변을 밝히고 세상을 환하게 밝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들을 통해서 각 처소에서 나타나는 은혜와 복이 있게 되기를 희망해보고 소망해봅니다. 오늘은 성만찬을 하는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는 분기마다 성만찬을 합니다. 성례식이죠. 본래 초대교회는 매주일 성찬식을 했습니다. 지금도 루터교나 그리스도교는 매주일 성찬식을 해요. 캐톨릭은 매주일 하는 것이죠.
주일 예배의 기원은 성만찬에서 온 것입니다. 성만찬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예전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감사하는 예전입니다. 동시에 성만찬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죄사함의 은혜를 받고 거듭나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예전입니다. 오늘 이 성만찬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믿음으로 이 성례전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으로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함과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충만하게 부어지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매우 간단한 말씀이지만 구원의 도리 전체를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8절부터 읽었지만 1절부터 보아야 합니다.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가 왜 구원을 받아야 하며 어떻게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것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첫째로, 왜 구원을 받아야 하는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2장 1절에 우리 인생을 죽은 인생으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육신만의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고 그 속에 영혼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참 삶을 사는 것이요, 그 속에서 영혼이 숨을 쉬고 쉼을 얻고 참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삶, 살았으나 죽은 삶입니다. 숨을 쉬지만 참 숨결이 사라진 타락한 삶이요, 죽은 삶입니다. 도덕이 그것을 회복시키지 못합니다. 지식으로 회복하지 못합니다. 그 어떤 것으로 회복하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으로써만 회복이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는 것, 그것이 본래 사람의 모습이요, 사람 됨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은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구원은 하나님과 관계 회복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언약 백성이 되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누구든지 그 은혜를 믿는 사람에게 속죄 은혜와 회복의 은혜가 임합니다. 그래서 본문 2절 8절에, 2장 8절에 보면 말씀이 임하고 있죠. 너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그 은혜에 의해서 예수의 십자가 지신 은혜로, 그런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깨닫고 거기에 응답하는 너희의 고백으로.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내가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받아들이는 이것이 믿음입니다. 구원의 조건은 이것입니다. 돈도 아니고 지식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미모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맞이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맞이하는 것, 영접하는 것. 그래 이제는 과거에는 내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내가 주어가 되고 내가 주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한 후부터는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바울 사도처럼 먹든지 살든지 죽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 죄를 다 담당하셨어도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 은혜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폭포수 같은 비가 쏟아져도 그릇에 뚜껑을 덮어놓으면 물 한 방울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뚜껑을 열어놔야 물이 차고 철철 흘러 넘칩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무한하지만 그 은혜를 믿고 심령을 열어 받아들일 때 비로소 그 심령 속에서 은혜로 임하게 됩니다. 이렇게 인간이 응답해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해서 인간의 행위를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한 일은 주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아멘 믿습니다. 주님을 나의 구주로 맞이합니다. 그것밖에 없어요. 그럴 때 우리를 의인으로 칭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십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 인정해 주십니다. 그 은혜를 통째로 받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8절에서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는 것 가지고는 아무도 자랑할 수 없어요. 실력이 뛰어나서 행정고시에 패스하고 사법고시에 패스하고 무슨 회계사 고시에 패스하고, 그 사람들은 자랑스럽죠. 자기들의 실력으로 했기 때문에. 믿음은 그런 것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실력이 아무리 뛰어나고 빼어나도 믿음은, 구원은 그런 것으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선물을 받아들이기만 하는 것, 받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귀한 믿음, 이렇게 복된 신앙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위대한지 우리는 이 사실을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로, 그러면은 구원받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나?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은 치유되고 회복되고 거듭난 심령이 됩니다. 이렇게 거듭난 사람에게는 거듭남의 열매가 맺힙니다. 그 열매를 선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한 목적이 뭐예요? 우리가 창조된 목적이 뭐예요? 선한 일을 위해서다. 선한 일. 그렇다면 선한 일이 무엇인가?
우리가 일상적으로 뭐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 힘든 사람 도와주고 선행을 베풀고 그게 선이냐? 도대체 성경에서 선한 일이 뭐냐? 정확하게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일, 그것이 선한 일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일, 무슨 일이 됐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일이 선한 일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하는 선한 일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는 선한 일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다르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죠. 예수의 이름으로 할 수 있는 일, 그것이 선한 일입니다. 누구에게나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께 하듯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다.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받은 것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야 할 삶의 과제가 있고 숙제가 있고 몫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렇게나 살아야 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위해서, 어떤 곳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 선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선한 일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깊이 깨닫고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은 존재다. 이 마이크가 제 목적대로 쓰임받지 못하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죠.
이건 아름답게 구경하라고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작은 목소리를 더 크게 확대시키도록. 그게 목적이에요. 그 기능이 사라진다면 이거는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창조 목적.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선한 일에 힘써야 된다. 선한 일에 전력을 다해야 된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뭐 장관들 임명된 사람 보니까 재산이 100억 넘는 사람이 많더라고. 와, 욕심도 참 대단해. 장관도 한 번 했으면 됐지 또 뭐 70 넘어가지고 또 장관하겠다고 흰머리 하얘가지고 별 거짓말 다 하고 사기 다 쳐가면서 백성들 속여가면서 자식들한테 뭐 재산 증여했는데 증여세를 냈는지 안 냈는지도 몰라. 이렇게 국민들에게 사기쳐가면서 거짓말하면서 장관들 재산을 불법으로 증식시키고 100억이 넘는 그런 재산을, 100억이 적은 돈이 아닙니다. 지들 가족까지 평생 먹고 살아도 펑펑 쓰고 살아도 남을 돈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 가치로 산다 할지라도 우리 믿음의 사람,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돈이 목적이 아니에요. 권력이 목적이 아니에요. 지식이 목적이 아니에요. 목적은 선한 일에 있다. 죽어도 주를 위해 살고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으나 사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목적이 분명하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성만찬을 통해서 세상에 찌들고 더러워진 심령을 씻어내고 근심 걱정으로 어두워진 영혼을 은혜의 빛으로 다시 밝히고 상처받은 영혼, 질고로 연약해진 육신을 치유받는 은혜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선한 열매를 많이 맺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굳게 결심하고 다짐하는 이 복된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